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구입니다. 1990년 준공 1818세대, 전용면적 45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6억 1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삽입니다. 1989년 준공 2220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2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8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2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 10입니다. 1990년 준공 2032세대, 전용면적 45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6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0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 1입니다. 1989년 준공 1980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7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 6입니다. 1990년 준공 1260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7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 7입니다. 1990년 준공 1342세대, 전용면적 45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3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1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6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소하동 광명신촌휴먼시아 1단지입니다. 2010년 준공 859세대, 전용면적 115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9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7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호입니다. 1990년 준공 2176세대, 전용면적 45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1,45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5,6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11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8입니다. 1990년 준공 1680세대, 전용면적 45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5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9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철산동 철산한신입니다. 1992년 준공 1568세대, 전용면적 89.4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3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9,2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중앙하이츠 1입니다. 1993년 준공 909세대, 전용면적 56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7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사입니다. 1989년 준공 1346세대, 전용면적 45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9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하안현대입니다. 1995년 준공 248세대, 전용면적 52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 11입니다. 1990년 준공 1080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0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이편한 세상 센트레빌입니다. 2010년 준공 2815세대, 전용면적 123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4억 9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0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철산동 광복현대입니다. 1998년 준공 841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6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철산동 도덕파크타운 2단지입니다. 2001년 준공 1234세대, 전용면적 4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광명두산이브 트레지움입니다. 2009년 준공 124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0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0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영화하이닉스입니다. 2005년 준공 298세대, 전용면적 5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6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하안동 주공이입니다. 1989년 준공 866세대, 전용면적 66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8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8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영화입니다. 1995년 준공 159세대, 전용면적 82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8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철산동 우성입니다. 1990년 준공 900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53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월드메르디앙입니다. 2007년 준공 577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,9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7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소하동 미도2차입니다. 1993년 준공 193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철산동 도덕파크타운 1단지입니다. 2002년 준공 1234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,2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 파크자이입니다. 2017년 준공 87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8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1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철산동 브라운스톤 2차입니다. 2007년 준공 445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,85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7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광명의 모로연입니다. 2015년 준공 1267세대, 전용면적 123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8억 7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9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현진에버빌입니다. 2005년 준공 657세대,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3억 9,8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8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광명제일풍경채입니다. 2010년 준공 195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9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소하동 광명소하휴먼시아이 단지입니다. 2010년 준공 609세대, 전용면적 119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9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광명한진타운입니다. 1997년 준공 1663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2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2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소하동 광명삼익입니다. 1998년 준공 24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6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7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철산동 철산래미안자이입니다. 2009년 준공 2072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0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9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광명동 광명현대입니다. 1999년 준공 129세대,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소하동 금호어울림입니다. 2006년 준공 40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 서미 플레이스입니다. 2018년 준공 1430세대, 전용면적 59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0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1% 오른 금액입니다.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 센트럴자이입니다. 2018년 준공 1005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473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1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30% 오른 금액입니다.